안녕하세요, 묘짐입니다. 오늘은 이제 짤막한 공지 겸 이렇게 램박을 가지고 왔고요. 원가는 이만 팔천 원, 팔가는 오천 원입니다. 이건 이벤트식으로 가져온 것도 없지 않아 있는데 거의 여섯 개 가까이 해놓았고요. 택배비는 이천, 삼천 원만 <laughs> 추가해주시면 됩니다. 제 공지를 하나씩 말씀을 드리면서 진행을 하려고 이렇게 가지고 왔고요. 일단 천천히 하나하나씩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제 출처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제가 영상, 아, 뭐, 일단 가, 가계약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. 가계약을 제가 안 받기로 했습니다. 지금 발주를 할지 안 할지 고민을 지금 많이 하고 있어서 사실 발주를 할, 안 할 수도 있어요. 그 점은 알아주시고요. 그다음 두 번째는 제가 이제 조금 방학 기간에는 업로드를 좀, 아, 공부를 좀 하려고 업로드를 조금 천천히 하려고 해요. 계획표를 짜놔가지고 업로드 주기가 조금 뜸해질 수도 있다는 점 알아주세요. 손깃이랑 저랑 공동 출처. 최대한 영상을 가지고 오려고 노력을 해볼 건데 잘 모르겠네요. 과제가 정말 정말 많아서. 최대한 막 지금 영상은 올려놓은 상태예요. 그래서 일반 제량을 막 맡겨주실 분들은 맡겨주시면 됩니다. 이거는 고랑 저랑 공동 출처입니다. 이거 짤막한 공지 겸 이렇게 램박이었고요. 다음 영상이 언제 올라올진 모르겠지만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지금 <laughs> 즉석해서 추가를 하는데 쿠폰도 한 장 들어가요. 쿠폰을 좀 바꾸고 싶어요. <laughs> 그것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안녕.